수요 성경 공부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국제제자훈련원에서 출판한 교리대학 명쾌하고 감동 있는 교리 이야기 제2강 귀를 열고 온몸으로 들으라 계시와 영감 시작하겠습니다. 일상에서 교리로. 우리 주변에는 공부나 운동, 기술이나 요리에 이르기까지 여러 방면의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전문가가 되었을까요? 처음부터 수학 공식을 만들어 증명해내고 운동 규칙을 만들고 연장을 가지고 기계를 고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차근차근 겸손한 마음으로 많이 보고 많이 들으며 꾸준하게 연습했습니다. 세상의 지식을 배우는 과정도 그런데 하물며 말씀을 향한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지, 그리고 왜 그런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한 번쯤 꼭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려 책 중의 책이라고 불리어집니다. 그러나 아무리 뛰어난 석학이라도 이성적 사고만으로는 성경을 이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성경을 읽은 수많은 사람들 중에 도리어 성경을 비판하거나 왜곡한 사람들도 역사에 종종 등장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자신을 스스로 드러내시지 않는 한 인간은 하나님의 진리를 아는 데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식만으로는 성경 말씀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성경을 기록하신 저자가 친밀하게 간섭하셔야 성경의 진리가 나의 진리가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진리를 깨닫고 순종하는 특권은 오직 그리스도인에게만 부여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 말씀을 얼마나 소중하게 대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가 희미하던 시절로부터 종교개혁, 한국 초창기의 선교 역사 등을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이 우리 손에 들려지기까지 처절하게 수고하며 순교한 믿음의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우리는 깔뱅의 말처럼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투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 진리의 말씀이 내 삶과 교회와 민족의 기준이 되기를 갈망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깊이 존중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듣기 위해 마음과 생각을 열어놓아야 합니다. 머리로만이 아니라 가슴으로 열고 들어야 합니다. 들은 말씀을 적고 생각하며 그것이 나의 습관이 되도록 항상 곁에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정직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중심 성경 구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욥기 11장 7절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고린도전서 2장 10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핵심 목표 1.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이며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심을 깨닫는다. 2. 계시와 영감을 바르게 이해한다. 배울 내용 1. 성경을 이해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요소 계시, 영감, 조명. 2. 계시가 왜 필요한가? 계시의 필요성. 3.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신 계시의 방법, 계시의 방편. 4. 성경의 본질, 영감. 계시를 젖먹이 그리스도인의 용어 사전에 보면 삼각산 꼭대기에서 두 손 들고 나의 영적 안테나를 최대한 올려받을 수 있는 신령한 능력이라고 쓰여 있고요. 제자로 자라가는 그리스도인의 용어 사전에서 계시란 하나님이 말씀 속에서 나를 부르시는 부드럽고 신실한 음성, 때로는 우레와 같은 음성, 하루라도 듣지 않으면 가슴이 시리고 그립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성경을 이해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요소. 첫 번째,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이다. 두 번째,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를 기록한 책이다. 성경이 하나님의 계시를 기록한 책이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이 계시하신 그 내용을 기록한 책이라는 의미도 있고 성경 자체가 하나님의 특별 계시라는 의미도 있다. 세 번째, 계시, 영감, 조명의 정의. 1. 계시란 하나님이 자신의 존재와 속성, 하나님 자신의 뜻과 계획을 열어 보이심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깨닫도록 알려주시는 것으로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신적 활동을 의미한다. 2. 영감이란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알려주시기 위해 성경을 기록하실 때 그 과정에서 과실이나 실수가 생겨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성령이 감독하셨다는 것을 의미한다. 3. 조명이란 성경을 읽거나 듣고 배울 때 말씀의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시는 성령의 역사를 의미한다. 왜 계시가 필요한가? 계시의 필요성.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 첫 번째, 존재론적 이유 때문이다. 욥기 11장 7절 8절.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존재론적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무한하신 존재이지만 우리는 시간과 공간 속에 사는 유한한 존재이며 피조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연구나 자원으로 그분을 발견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거룩하신 초월자이시지만 인간은 유한하며 그분의 심판 아래에 있는 타락한 죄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먼저 주도권을 잡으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자신을 열어 보이시지 않는 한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계시의 필요성 두 번째, 인식론적 이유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 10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인간의 타락으로 죄인이 된 인간의 유한한 인식 능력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인간의 정신은 너무도 작아서 하나님에 이르거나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깨닫지도 못합니다. 타락으로 인해 인간의 모든 기능과 능력이 선천적으로 영향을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인간의 노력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이르는 것은 완전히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틴 로이드 존슨 목사님의 글에서 발췌했습니다. 결론, 계시의 주도 하나님, 계시의 과정 하나님이 자신을 열어 보이심, 계시의 결과 인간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깨닫고 획득하게 됨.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하시기를 기뻐하시기를 바라는 것뿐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신 계시의 방법, 계시의 방편. 하나님이 자신을 곧 자신의 본성과 마음과 생각과 행위와 뜻에 대한 진리들을 우리에게 열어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것을 계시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계시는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전달되는 것일까? 하나님은 자신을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계시하시는데 곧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이다. 첫 번째, 일반 계시. 1. 일반 계시의 정의. 일반 계시란 하나님이 모든 인류에게 자연 만물과 일반적인 인류의 삶과 역사를 통하여 자기 자신을 계시하시는 것을 말한다.
계시의 방편 첫 번째 일반 계시, 일반 계시의 방편. 일반 계시의 첫 번째 방편은 자연 만물이다. 시편 19편 1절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사도행전 14장 15절에서 17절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로마서 1장 19절 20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인간이 만든 예술작품과 물건에서 그것을 만든 사람의 성품과 지적 능력이 드러나듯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만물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영광과 능력과 신성과 지혜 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반 계시의 방편 2, 일반 계시의 두 번째 방편은 역사이다. 사도행전 17장 26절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모든 민족과 세계 열강의 흥망성쇠 속에 나타난 심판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어떤 의미에서 자신을 계시하신다고 할 수 있다. 하나님은 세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팔짱을 낀 채 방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하고 다스리시기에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계시다. 일반 계시의 방편 세 번째 섭리입니다. 잠언 16장 1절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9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20장 24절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섭리의 가장 중요한 근거는 하나님이 창조주시라는 점이다. 하나님이 하늘과 땅, 곧 만물을 만드셨기에 그리고 그분은 인격적 존재이고 살아계신 분이기에 지금도 만물과 인간의 역사를 통치하신다.
일반 계시의 네 번째 방편, 도덕적 경험입니다. 로마서 2장 14절 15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으므로 인간의 도덕적 분별력, 양심의 작용들을 통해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을 알 수 있다. 일반 계시의 가치 및 한계. 1. 모든 인간은 일반 계시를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다. 로마서 1장 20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그러나 죄의 영향으로 인간은 하나님께 올바른 반응을 보이지 못한다. 로마서 1장 21절에서 23절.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3. 일반 계시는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충분히 하나님을 계시하되 인간이 그것만으로 구원을 받은 만큼 충분하지는 않다. 두 번째, 특별계시. 1. 특별계시의 필요성. 일반 계시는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죄로 인하여 타락한 인간은 우주 만물과 섭리와 역사를 아무리 주의 깊게 살피고 연구한다 할지라도 십자가의 대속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일반 계시 이외에 특별 계시가 필요하다. 2. 특별 계시의 정의. 특별 계시란 특정한 시대의 특정한 대상에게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 보이시는 것으로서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밝히 보여주는 것을 의미한다. 특별 계시의 여러 방식. 인간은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만 하나님과 인간에 관한 참된 지식을 얻게 된다. 하나님은 자신을 나타내시고 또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려고 특별 계시를 주셨다. 인간의 타락 직후 하나님은 곧바로 인간에게 특별한 회복의 계시를 주셨다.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에게 구원에 이르는 계시를 가르치시며 자신이 얼마나 인색함이 없으신지 후하신지 얼마나 열심이신지를 인간에게 알리신다.
3. 특별 계시의 여러 방식. 1. 원계시. 역사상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여러 방편을 통해 받은 계시. 성경 기록이 완성되기 이전부터 하나님은 계속해서 특별 계시를 주셨으며 그 방법은 다양했다. 1. 하나님의 나타나심, 신현. 하나님이 친히 나타나심. 출애굽기 요한복음에 나타나 있습니다. 2번 의사 전달. 하나님이 자신의 생각과 뜻을 다양한 방법으로 전달하십니다. 음성, 꿈, 이상, 선지자들의 예언, 예수님의 언사. 3. 기적. 하나님이 초자연적인 신적 능력을 통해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특별 계시의 여러 방식. 두 번째, 기록된 계시, 성경. 의미, 원계시의 수납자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계시의 내용이나 계시의 경험을 글로 기록한 것. 성경의 필요성, 글을 객관화함으로써 계시 내용의 진실성과 명료성을 드러내기 위해. 두 번째, 글을 영구화함으로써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기 위해. 세 번째, 특별 계시의 내용. 1. 특별 계시는 구속의 계시이다. 하나님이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세우신 계획에 관한 구체적 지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죄인들이 화목하게 된 일에 관한 지식, 그리스도인의 구속 사역에 의해 활짝 열린 구원의 길에 관한 지식, 변화시키시고 성화시키시는 성령의 감화에 관한 지식, 성령의 생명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무들에 관한 지식을 사람들에게 나타낸다. 특별 계시의 내용 두 번째, 특별 계시는 언어 계시이자 사실 계시이다. 하나님은 자신을 율법과 선지자들, 복음서들과 서신서들로만 계시하시지 않고 이스라엘의 역사로, 구약의 의식적 예배로, 신현들과 이적들로, 예수의 생애에 나타난 구속의 사실들로 계시하신다. 3. 특별 계시는 역사적 계시이다. 구속의 위대한 진리들은 처음에는 희미하게 나타나지만 점진적으로 선명해지며 종국에는 신약 계시 안에서 장엄하게 드러난다. 히브리서 1장 1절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계시의 방편 네 번째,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의 관계. 1. 특별 계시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반 계시의 진리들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된다. 2. 일반 계시는 특별 계시를 제대로 이해하도록 장려해 준다.
성경의 본질, 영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경이 영감되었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베드로후서 1장 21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신명기 18장 18절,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영감은 하나님이 성경을 기록하기 위하여 인간에게 주신 신령한 감동을 말한다. 1. 성경은 하나님의 활동의 결과이다. 성경의 저자들이 성령의 초자연적인 영향력을 받아 기록한 권위가 있고 믿을 만한 내용으로서 하나님의 전적인 활동의 결과물이다. 2. 성경은 하나님이 인간을 통해 인간에게 주신 전적인 하나님의 계시이며 작품이다. 두 번째, 영감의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의 영감에 대한 여러 견해들. 1. 기계적 영감, 2. 동력적 영감, 3. 유기적 영감이 있습니다. 1. 기계적 영감이란 100% 하나님, 0% 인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저자가 마치 타자기와 같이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대로 기계적으로 받아 적었다는 견해입니다. 2. 동력적 영감, 0% 하나님, 100% 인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영감은 이때 그 영감이 다만 기록자의 지적 능력이나 영적 지각력을 극도로 심화 향상시킨 것에 불과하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영감의 방식 세 번째, 유기적 영감은 100% 하나님, 100% 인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 저자들에게 있는 그대로의 성품과 기질, 은사와 재능, 교육과 문화, 어휘와 어법, 문체 스타일 등을 함께 활용하시되 그들의 마음을 조명하시고 격려하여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다. 또한 그들에게 세밀하게 역사하셔서 그들이 글을 쓸 때 죄의 영향력을 억누르시고 그들이 언어를 선택하고 생각을 표현하는 일에 유기적인 방법으로 인도하셨다. 즉 성령의 감동으로서 죄의 영향을 제거하여 하나님의 뜻이 추호의 오류 없이 기록되게 하신다는 견해이다. 성경의 본질, 영감의 범위에 대한 여러 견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1. 부분 영감, 2. 사상 영감, 3. 축자 영감.
1. 부분 영감이란 성경의 모든 부분이 아니라 성경의 어떤 특정 부분에만 영감되었다는 견해입니다. 성경의 모든 부분이 영감된 것이 아니라 일부분만 영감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이 부분 영감설은 18세기 합리주의의 영향을 받아 널리 받아들여지게 되었다. 성경을 교리적인 부분과 역사적인 부분으로 나누어 기록자들이 계시를 통해 알게 된 본질적 진리를 담고 있는 교리적인 부분은 전반적으로 영감되었고, 기록자들이 계시와 무관하게 알고 있었던 비본질적인 진리를 담고 있는 역사적 부분은 부분적으로 영감되었다는 주장이다. 그러나 이러한 논의는 근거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영감된 범위에 대해서도 일치된 의견이 없다. 2. 사상 영감. 성경의 생각, 사상은 영감되었으나 생각을 표현하는 단어는 영감되지 않았다는 견해이다. 성경 저자들의 생각은 분명히 신적으로 영감되었지만 그 생각의 표현에 사용된 언어들은 순전히 하나님의 도움 없이 인간 저자들이 선택한 결과라고 주장한다. 그러나 생각은 언어 혹은 용어들의 결합이므로 생각과 언어의 분리는 불가능하다. 그런 점에서 이 견해는 자체적으로 모순을 안고 있다. 3. 축자 영감. 성경의 모든 부분이 영감되었으며 성경의 모든 단어까지 영감되었다는 견해이다. 신명기 18장 18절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마태복음 5장 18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마태복음 22장 43절 44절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주기도문으로 수요 성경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